오늘 컴퓨터, 전원이 안 들어오는 컴퓨터, 삼성, 사랑하는 삼성 컴퓨터. 삼성 컴퓨터가 자주 들어오는데 삼성 컴퓨터가 고장이 많이 나서 자주 들어오냐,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런 건 아니고 많이 팔렸으니까 확률적으로 퍼센트죠. 퍼센트 확률이 아니고 고장이 많겠죠. 삼성 이 미니 피씨 많이 팔렸다. 그래서 고장이 많이 들어온다, 뭐 그런 거죠. 자, 일단 수원전지 당연히 없고요. 수원전지부터 하나 갈게요. 사무용인데 외장 그래픽 달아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나, 저기 옆가게 컴퓨터, 컴퓨터가 아니고 자동차 정비 수리점, 수리점에서 사용하는 컴퓨터입니다. 아이고, 쿨러가 나사에 녹이 다 쓸었네요. 오래되기는 오래됐네요. 자, 건전지 갈아도 일단 안 들어오네요. 램 세척 한 개 추가한 거네요. 램 디디알 쓰리 사 기가. 그러면 디디알 쓰리면 일단 코어 듀오 시리즈는 아니죠. 코어 듀오는 다행히 넘어섰고, 사양이 그러면 사무용으로 쓰기 나쁜 사양은 아닌가 보네요. 어? 어? 되나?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. 어, 된다, 된다. 램 접촉 불량이네요. 자, 되죠. 일단 그러면 램을 간단하죠. 보통 안 켜진다 하면. 그런데 여기서 이제 램이 고장인지 램 슬롯이 고장인지 두 개 다 꽂았을 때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어, 된다, 된다. 간단하게 해결됐네요. 램 접촉 불량이네요. 건전지 하나 갈고. 어, 어, 그런데 안 넘어가네요. 화면이 멈췄습니다. 어, 모니터에 불이 안 들어오네요. 이러면, 어, 복잡해지죠. 어허, 안 들어오네요. 모니터에 안 들어오죠. 키보드는 불이 들어오는데 아까 전에 램이 한 개 꽂았을 땐 들어왔잖아요. 어, 램을 바꿔서 한 개만 다시 램 불량인지 아닌지 점검. 아까 전엔 이거 꽂아서 들어왔거든요. 이거 빼고 저쪽 램을 안쪽 일 번 슬롯에 꽂아가지고. 신기하네요. 키보드는 들어오는데 모니터가 안 들어오네요. 보통 램 접촉 불량이면 키보드에도 불이 안 들어오거든요. 신기반기하네요. 이거는. 아까 정상적으로 들어오던 램. 자, 들어오죠. 이 램으로는 윈도우 부팅도 되고 정상적으로 들어오고 종료도 정상적으로 되고. 이 램이 문제인가? 자, 램 세척 한 번 더 해가지고 접점 부활제로 세척만 해가지고 다시 장착. 어, 들어오죠. 어, 들어오는데 넘어가라, 넘어가라. 예, 들어오죠. 그러면 램 세척 문제네요. 아까 전에 세척을 한 번씩 했는데 그래도 안 되는 거 봐선, 어, 슬롯에 접점 부활제 뭐 유분이 많이 끼었거나 두 번 청소하니까 되네요. 오, 되네요.
어, 안 넘어간다, 넘어간다, 넘어간다. 자, 됐습니다. 램 접촉 불량이었네요. 다행이네요. 간단하게 해결됐네요. 자, 살짝 살짝 흔들어 봐야죠. 다운이 되는지 안 되는지. 다음에 때려보고, 자, 때려봤습니다. 아이 파이브 이 세대, 이 세대면 뭐 사무용으로는 쓸만하죠. 여기 조각 모음을 해버리면 하드디스크는 조각 모음인데 에스에스디는 조각 모음이 아니고 트림이라고 정리를 한번 싹 해버리는 거죠. 요거 해주면 굳이 안 해줘도 되는데, 안 해줘도 자동으로 정리가 되는데, 조금 안 좋은 구형 에스에스디들은 이렇게 한번 해주면 빨라지지 않을까? 안 빨라지려나? 일단 저렇게 정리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 조각 모음은 아니고 트림이란 기능입니다. 자, 그래서 램 접촉 불량 한 번 청소하니까 안 됐는데 슬롯을 두 번 청소하니까 되네요. 이런 때가 많았나 모르겠습니다. 일단 램 접촉 불량 그리고 수원전지 하나 갈았고요. 간단하게 끝났네요. 이런 건 집에서 청소해도 잘 안 되죠. 슬롯까지 청소를 해줘야 돼가지고 방금 접촉 불량 제가 두 번이나 했죠. 접촉 불량 청소를 두 번이나 했죠. 슬롯까지 접점 부활제를 뿌렸기 때문에 작동이 된 것 같습니다. 집에서 접점 부활제가 없으면 안 될 가능성이 높죠. 이런 거는 집에서 자가 점검해도 안 되니까 가까운 수리점 가서 기본적으로 램 청소만, 믿을 만한 수리점 가가지고 램 청소만 딱 해주면 끝나죠. 간단하게 그래도 해결돼서 다행이네요. 부품 고장 아니라서. 자, 옆집, 옆옆옆옆 옆집 자동차 정비 공업사 사장님 컴퓨터 완료됐습니다. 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.